계속 직진입니다.
송정교차로.
오라바 일 킬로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저는 얼마나 오나. 아마
호솔 식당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아마 안 가는 뭐 여러 가지. 어, 두 분 사진 사진은 아, 와이프랑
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
사모랑 두 분이
성님 오백 미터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지금 지금 뒤쪽에 아마 아 이것저것
호솔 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보고 결정하시고 예. 자, 저기 주원 저, 아, 다음 주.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주 봐. 일 킬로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 난 맹심 없어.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매 와리지 마락 솔솔 갑서.
아유, 수현이 형 두 손으로 전화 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 오늘은 어디십니까?
호설 식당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
식자재? 족욕? 어디가 족욕이 있어요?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봉명동? 유성? 필? 식자재요? 필 식자재? 갈마동? 아, 그래요?
아이고 희어뜩한과 대맹생이 팽 돌아보켜 왜 큰이 돌아보는 디무다게.
야, 아니, 필 식자재 크긴 크더라고요. 아, 거기다가 가게 하나 내면 어떨까요? 필 식자재 옆에. 어허, 아니 뭐 저기, 음, 우리 저 조수현 셰프님 이 호점 하나 내지 그래요. 대구막창 이 호점. 어? 아, 어떻게 흑돼지로 한번, 에, 발동을 한번 걸어보자고요. 아이고, 제가 아무튼 그 돼지 기존에 어차피 막창을 잘 팔고 계시니까 제주돼지하고 흑돼지는 제가 홍보를 할게요. 열심히. 그럼 되잖아요. <laughs>
했다고 하면은 살아온 과정을 촬영하더라고요.
네. 아, 그 어려운 막창 골목에 들어오셔서 성공 신화를 쓰고 있는 스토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냥 전체적인 거요.
아,
어디서부터 커서 뭐 어디서 뭐 하고 이런 것까지 다 물어봐서 처음에는 이제 그냥 네, 좀 그냥 이제 궁금해서 물어보나 생각했거든요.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디우다.
예.
네, 너무 근데 왜 식당 하는지 궁금해서 물어보나 했는데 아 그게 컨셉이더라고요. 그거를 촬영에 그만해 이게 했어요.
아,
<laughs>
아, 아,
단순하게 이게 그 식당에 맛집을 촬영하는 게 아니라 스토리를 담아내요.
아,
<laughs> 네, 그럴 줄 모르고.
아, 아. 참. 그래도 조수현 셰프님은 그래도 자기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힐링, 힐링이라고죠. 이렇게 족욕도 하고 일반인 중에 사업 자영업자 중에 그렇게 족욕까지 하면서 자기 관리하는 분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저기 허리 아, 아파가지고 이제 그 디톡스 주- 족욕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몸 안에 독소 제거.
아, 아,
네, 그거 하는 거예요, 그거.
아, 그렇구나. 뭐, 어, 우리 홍 대표 뭐라고 메시지 왔어요? 답변?
아니요, 그 저기 족욕하느라고 못 봤어요, 문자를.
아, 아, 아.
네,
그렇구나. 야, 아무튼 열심히 또 홍보해갖고 어차피 뭐, 어, 한 테이블이 들어오든 다섯 테이블
네,
호솔 솔솔 갑서.
들어오든 그죠? 우리의 목표는 일단 열 개잖아, 열 테이블.
옆집에 도매를 보가면 도매 차들이
네.
예? 열 테이블 딱 응?
두렁청하게 꼭 박아보는 딘줄 말씀.
한 달이면 매출 얼마에, 일 년이면 매출 얼마고 딱 만들어야죠. 어?
예,
아니 열 테이블 들어와서 하루에 칠십만 원씩만 찍어주면 일 년이면 얼마인데 일억인데?
예,
아닌가? 아니다. 일억이 아니구나. 칠십만 원 삼칠에 이십일. 어? 이억이구나.
예,
어, 이억이 넘네. 매출 한번 올려보자고요. 자, 충분히 가능하니까 어렵지 않아요.
예,
그, 그동안 광고를 안 해서 그러는 거잖아.
예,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광고를 하더라도, 어? 그렇게 사람들이 그, 어? 저기 뭐야, 에, 반응이 없는 광고란 거지. 와갖고 먹어주고 그래야 하는데, 그죠?
예.
앞으로는 제가 도와드려야죠, 그런 부분은. 야, 그 조시현 셰프님하고 같이 하니까 왜 이렇게 가슴이 뛰지? 해병대와 특전사의 만남 어때요? 특 아니다.
그러게요.
특전 특전사와 해병대의 만남. 나 맨날 휴가 나오면 특전사한테 맞고 다녔잖아, 그죠? 어? 어? 야, 특전사와 해병대의 만남 좋네. 응?
예.
이야, 특전사 요즘에 동, 아 뭐죠? 전우회 전우회라고죠, 거기도
아, 예.
활동 안 하세요?
특전사들은 활동 안 하더라고요, 잘.
어, 아니 저 우리 부여고등학교 선배님이 거기 회장인데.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십오 회 선배님 박 박성준인가?
어,
박성준 선배님이 아우 막 나만 보면은 막 잡아먹으려고 그래. 선배님이 너무 좋아서 막 헤드락하고 맨날 어, 엊그저께도 봤거든요.
아,
엊그저께 우리 고등학교 동문회 그 허관에 있잖아, 허관에. 그 옆에 필, 필 밑에 허관에 그 거기서 모임하는데 아우 선배님 너무 좋아하더라고. 그 특전사들 보니까 한 오십 명 정도 활동하던데 아우 너무 멋있더라고요. 제, 어, <clears throat> 제복 입고 딱 하면은 뭐 계급장까지 다 붙이고 있던데.
엄청 많이 하네요. 네.
중인가 아니 아니 뭐 뭐 계급장이 저 조수현 셰프님은 전역할 때 상사로 전역했어요?
중사때 아, 네.
중사? 아, 그래요?
괜찮은데.
그러니까 아니 그 보통 그게 진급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훈련 끝나면 하사잖아요.
예.
하사로 가서 몇 년 동안?
삼 년 동안 있다고 하는데, 티오가, 중간 티오가 안 나오면은 그냥 하사제대 하거나, 그냥 사시면 하사제대 하거나, 그냥 그러기도 하고, 근데 거의 대부분 근데 삼 년 차에 다 타더라고요, 삼 년 차에.
어, 저, 저, 저기 셰프님은 언제 다뤘어요?
그쵸, 다 똑같이 삼 년 이제 그때 달았어요.
어. 아, 거기서 좀 티오가 안 나와?
티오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아, 자리가 있어야 또 진급하는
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거니까.
네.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 조시현 셰프님은 그래도 뭐 인덕이 있잖아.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도름박질 차들 단속하는 데는 놀라가지 마.
인덕이 있어서 뭐 바랑바랑 뭐 그냥 아예 바로바로 그냥 진급했을 것 같은데.
후딱후딱 천천히 가있어.
야,
아니, 딱히 뭐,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기지별로 순서대로요. 별 사고 없으면은요.
아,
그냥 이제 군번대로 이렇게 쭉 하더라고요.
아, 그 저기 뭐야 그 부사관들이라고죠? 하사 하사 부사관
예, 예.
십 킬로미터 과속
부사관들끼리 같이 생활하는 거예요? 내무실에서 같이?
그쵸. 이제 병사가 이제 그 통신병이나 이제 운전병, 이제 그 뭐지, 그 전문 지키면서 이제 그 근무 쓰는 그 친구들 있고, 나머지는 다 이제 특전사 그냥 부사관이라서 그냥 이제 병사가 없으니까
가지 마. 오백 미터 앞 정보 수집 구간임에도 슬슬 댕겼어.
아, 병사처럼 하는구나.
그냥 똑같이 그냥, 예, 그냥 똑같이 그렇게,
아, 아, 그러니까 저 부사관들도 저기 하, 병, 이, 이병 뭐 이렇게 병, 예, 자- 장병들이 없으니까 일반 병들이 없으니까
호술신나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예, 그냥 밑에,
똑같이 그냥 아,
예, 밑에 저기 두, 두고 이렇게 병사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한 팀이라서 팀, 한 팀.
아, 아, 멋있어. 특전사 멋있어. 나 다시 태어나면 특전사 갈 거야. 어? 특, 특공, 아, 뭐죠? 인사가 어떻게 하죠? 거긴, 아니, 경례 어떻게 하죠? 특전 하나?
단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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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결.
어? 단결? 왜 단결이에요?
예. 글쎄, 그냥 다, 단결이라 하더라고요.
어, 단결은 저기, 아니, 지역방위들이 단결 아니요?
잠시 후 시속 결매 구간입니다.
동사무소가 단결? 아닌가?
아, 모르겠어요.
이거 뭐라고 이거 뭐라고.
어, 단결, 단결? 단결은 후방 쪽인데? 아닌가?
예.
아, 아니, 거기 있었잖아. 광주 있으셨다면서.
예.
과- 광주가 오공수인가요? 칠공수인가?
거기가 이제 교육단이야. 그러니까 저기,
아, 교육단, 아, 교육단에 계셨다고?
아니야, 아니야. 교육단을 거쳐가지고 저는 증평에 있었어요. 증평.
아, 증평이면은 저쪽 밑인데? 이, 이 음성.
충북,
그러니까 음성 옆에.
예, 맞아요.
청주 옆에. 오, 오창, 오창 있는데.
예, 예.
아, 거기는 뭔데요? 거기는? 몇 공수?
십삼 십삼이요, 십삼.
에?
맨 마지막 십삼, 십삼, 열셋.
십삼? 어, 그러니까 열세 공수면은 이게 순서대로 가는 거 아니야? 일 공수, 삼 공수, 오 공수 해갖고. 아, 그렇게 돼- 홀수로 가지 않아요?
예, 맞아요. 예.
근데 십삼 공수면은 이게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닌가? 제가 몰라서 잘.
아, 그, 그냥 수- 순서대로 붙- 붙인 것 같아요. 만들어진 순서대로.
아,
예, 저도 좀 까먹었는데.
아, 십, 십삼 공수가 뭐 이렇게 어디 파병도 많이 나가지 않아요?
예.
예, 예,
어, 글쎄, 그냥, 파, 파병은 그냥 그때그때마다 부대가
음,
글쎄, 너무 다 오래돼가지고.
아, 어떻게 보면 후방에 있으니까 증평이 뭐 후방이잖아요, 그죠?
예.
중부 이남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에, 그렇구나. 후방 쪽에 그래서 그래서 단결이구나.
약 백 미터 앞 청룡교차로에서 평택, 청용동,
전방 쪽은 단결이 아니고 충성 이런 거 아닐까? 필승 이런 거? 아닌가?
아이,
원곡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똑, 다 똑같나요?
육군이 충성이야, 육군이.
아, 육군이 충성.
예.
어, 해병대는 해병, 해병.
아유, 희어떡한 해병
아닌가? 필승인가? <laughs> 야, 필승인가?
약 삼백 미터 앞 청룡교차로에서 평택, 청용동, 원곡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헷갈리네. 아, 예. 아무튼 이번에 한번 조수연 셰프님 좀 찾아오는 집으로 조금 했으면 좋겠어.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딱 와서 조수연 셰프님의 칼질을 기다리는, 어? 그런 컨셉을 좀 만들어 봐야겠어요. 안 그래요? 서, 조수연
그냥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셰프님이 손님들 기다리는 게 아니고,
점심에는 뭐 할 거 없겠죠?
오라바 백
아,
그거 먹게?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바깥에 딱 줄 세워갖고. 아니, 조 셰프님은 그러면, 어? 청룡이네.